국회가 본회의를 열어 연말정산 환급을 주요 내용으로 한 소득세법 개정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개정안은 이달 급여일에 연말정산 추가 환급분 4,560억 원을 638만 명에게 다시 돌려주는 것을 골자로 1인당 환급받는 금액은 평균 7만 1,000원가량입니다. 국토교통부는 노후산업단지 재생사업지구 중 대구, 대전 등 사업 파급 효과가 큰 지역을 대상으로 사업 타당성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현재 노후산단 8곳을 선정해 재생사업을 추진 중이며 내년까지 7개소를 추가 선정할 방침입니다. 정부가 실시한 안심전환대출 이용자 100명 중 5명이 연간소득 1억 원 이상의 고소득자라는 주장이 나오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신학용 새정치민주연합 의원은 안심전환대출 1차 샘플 분석 자료를 토대로 통계상 유효한 9,830건 중 459건 대출을 연소득 1억 원 이상의 사람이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 쇼핑 사이트 G마켓이 최근 한 달 동안 여성들의 웨이트기구 및 헬스 에너지 보충제 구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품목별 최대 3배 이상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 G마켓 관계자는 건강을 지키면서 몸매를 가꾸려는 인식이 자리 잡은 만큼 앞으로도 머슬녀의 인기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프라임경제 헤드라인 아나운서 나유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